여보 뭐해? 뭐해? 오, 드릴 뚫네? 드릴 뚫어. 야, 이건 무슨 나무야?
뽕나무야, 뽕나무.
뽕나무라고? 무슨 뽕나무가 이렇게 커?
저 밑에 잘라놨대.
아, 헛개나무 아니에요?
아니, 헛개나무.
그럼 뽕나무 지금 이거 뭐, 이 종균이네?
느타리.
느타리 버섯이라고? 어, 예쁘다. 이거 봐봐. 벌집 같아, 벌집. 이거 한번 넣어볼까?
넣으세요, 그 구멍만.
응, 알았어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농부아내입니다. 어, 남편이 뭐 하나 하고 봤더니 느타리 버섯 앞으로 따먹으려고 뽕나무에다가 드릴을 뚫고 있네요. 드릴 뚫는, 드릴을 뚫었어요. 어, 이 구멍 봐봐. 여기다가 느타리 버섯 종균입니다. 느타리 버섯 종균. 종균을 꼭 넣어주고, 넣어주고, 꼭 누르고, 넣어주고, 꼭 누르고. 이 개미 한 마리 기어다닌다. 개미야. 개미, 개미. 어, 여기 개미 있어. 개미한테 물리면 큰일 납니다. 어, 재밌다, 이거. 이거 은근히 재밌네. 음, 돌려볼까요? 으쌰. 오늘은 교회 갔다 와서 요양원에서 집으로, 아이고, 집으로 오신, 한 삼 일 동안 쉬었다 가시려고 오신 아흔두 살 우리 또 어르신 찾아뵙고, 오후에 이렇게 느타리 버섯 종균을 넣고 있습니다. 오, 신기하네. 꾹 넣고 꾹. 오, 이렇게 삥 둘러서 종균을 넣어줍니다. 그리고 오, 개미가 기어다닌다? 개미가 기어다녀.
이렇게 하면 얼마 만에 먹을 수 있을까? 이거 물을 계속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올 가을에 먹어, 가을에.
<gasps> 가을? 바로 먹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일반 볏짚 배지 같은 데를 한 달 정도 걸리면 나오는데,
아, 그렇지. 음, 볏짚은 한 달이 되는데 느타리 버섯은 지금 넣으면은 올 가을에 먹을 수 있다 합니다. 하긴 버섯이 되려면 이 나무가 썩어야 되니까요. 오호, 신기하네. 신기합니다. 꼭. 어, 하나 끝. 야, 드릴 뚫는 게 보통 아니네. 힘든 일이네, 드릴 뚫는 게.
드릴이 문제,
어? 이 넣는 거는 쉬워.
이게 힘이 없어서 문제네.
누가 힘이 없어요? 자기가 힘이 없는 거야?
근데 이게
기계가 힘이 없는 거야?
원래 이게 팍팍팍팍 되는데 전압이 약해네.
아, 한번 볼까? 아, 이게 팍 되는데? 오, 되게, 오. 이거는, 이건 그렇게 위험한 건 아니네? 자르는 거 아니니까.
위험하지 않는데,
근데 이게 드릴 뚫을 때 기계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힘으로 또 눌러야 되네?
그렇죠.
오! 어떻게 나와? 안 나와. 에헤. 에헤. 오, 나왔다. 이 나무가 좀 썩은 것 같은데?
이런 나무가 빨리 먹어요, 종균이.
아, 생나무보다?
땡, 예.
하긴 자기가 버섯 전문가지? 더 촘촘하게 해봐. 더 촘촘하게.
너무 촘촘해 좀. 어차피 이게 그 버섯이 나면 한 송이가 크잖아요, 느타리.
크기 전에 얼른 따먹어야지. 한 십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.
덩어리로 나기 때문에
아, 그래? 한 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뚫어줍니다. 이 정도면, 아, 팔에서 십. 팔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. 아, 재밌네. 보는 것도 재밌고. 근데 시간이 많이 걸린다. 여러분, 이렇게 종균 넣는 거 나 처음 해본다. 전에 우리 집에 엄청 많이 했을 때 그때도 혼자 다 했나 보네. 이게 쉬운 거 아니네.
이거는 정 깨쳐가지고
어?
저도 지부에다 뿌렸잖아요.
아, 옛날에?
또 지금
옛날에 병을 깨쳤다고요?
병, 플라스틱 병으로 가지고 쪼개가지고
아, 그걸 쪼개서 했었나?
쪼개서 뿌렸어.
하긴 우리가 느타리 버섯도 엄청나게 많이 했잖아.
다라에다가 막.
아, 생각난다. 다라에다가 이거 막 부셨다, 그지?
음.
병을 오렸구나. 근데 이렇게 드릴 뚫어서 하는 건 구경 처음 해본다. 오, 또 박혔어. 에헤, 에헤. 오이구. 아, 안에서 너무 많이 썩었구나. 여러분, 뒤로 옵니다. 우리 집 마당에 민들레가 꽃을 피웠어요. 민들레. 어, 민들레 씨앗 봐봐. 민들레 씨앗. 이제 영상 마무리 할게요. 오, 민들레 예쁘다. 땅바닥에 딱 들러붙은 것 같은데? 어, 노란 단추 같지 않나요? 땅에서 밀어 올린 노란 단추. 아, 예쁘다. 진짜 예쁘다. 어, 이거 뭐야? 쪽파 아니야? 아, 쪽파 작업하다가 쪽파 종자가 여기 떨어졌구나. 어, 쪽파가 여기 났네요. <laughs> 쪽파가 났습니다. 어, 희한하네. 이 사이에 어떻게 쪽파가 있지? 쪽파 작업할 때 여기에 씨가 떨어진 것 같습니다. 이래봬도 토종 쪽파랍니다. 아하, 쪽파가 이제 동글동글하게 이제 씨알을 이제 살을 찌우고 있어요. 음, 예쁘다. 진짜 예쁘다. 오, 여기에 달래도 있다. 아, 달래 뽑힐까? 안 뽑힌다. 오, 달래가 무더기. 이게 달래예요, 달래. 달래랑 쪽파랑 양념간장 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남편은 이렇게 또 열심히 느타리 버섯 종균을 넣기 위해서 드릴을 뚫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오늘 남은 오후도 행복하시고요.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. 행복하세요.